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냄쌤입니다. 오늘은 먼저 첫 번째로 마스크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과연 교사 입장에서 봤을 때 아이들이 등교개학 후에 어떤 마스크를 쓰는 게 좋을지 마스크를 선택하는 걸 첫 번째로 하고, 두 번째로는 마스크를 쓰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마스크를 어떻게 하면 잘 관리할 수 있을지 제가 생각해낸 꿀팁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그럼 첫 번째로 어떤 마스크가 좋을지에 대한 내용인데요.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의료인의 입장에서 마스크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교사 입장에서 아이들이 등교개학 후에 이 마스크를 쓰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린다는 점 먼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학교로 마스크를 어떤 걸 가져갈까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건 여기 나오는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케이에프 계열 구십사, 팔십 같은 우리 흔히 말하는 황사 마스크, 미세먼지 마스크 또는 네, 우리 dental 마스크 같은 일회용 마스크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일회용 마스크 강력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딱 하나예요. 더워요. 여러분들 혹시 이런 날씨에 지금 오월에 낮에 되게 덥죠? 낮에 밖에서 혹시 케이에프 계열 마스크 써보셨나요? 성인인 제가 껴도 정말 답답해서 저는 출퇴근할 때도 일회용 마스크를 끼고 다니는데, 여러분들 우리 개학은 네, 유월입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돼요. 그리고 학교에 오는 학생들은 네, 성인이 아니라 학생들이죠. 과연 정말 이 답답함을 견디고 끝까지 케이에프 마스크를 쓸까요? 네, 에어컨을 틀게 해준답니다. 근데 뭐예요? 교실문을 삼분의 일 열어놔라. 과연 여러분들 집에서도 다들 한번 해보셨겠지만 에어컨 튼 상태에서 문 열면은 네, 시원해지겠습니까? 네, 찬바람 다 나가고 뜨거운 바람 다 들어오죠. 그래서 사실 뭐 조금이나마 낫긴 하겠지만 별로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여름의 교실은 찜통 더위는 백 퍼센트 확실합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내가 더위를 정말 잘 참고 또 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정말 무섭다, 스탠 엄청나게 강력한 거리두기를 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학생이나 학부모님께서는 케이에프 계열의 마스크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지만, 등교개학한 만큼 생활방역의 목적이 있고 그리고 더위를 잘 참지 못하는 일반적인 사람이나 학생이라면 저는 일회용 마스크, 특히 dental 마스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마스크를 항상 끼고 있는 게 아니죠. 밥 먹을 때 빼야 되고 또 물 마실 때 빼야 돼요. 그러면 그 과정에서 망가지거나 아니면은 다른 친구들 거와 헷갈리거나 잃어버리거나 이럴 경우가 네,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요. 저도 역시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하면 마스크를 완전한 상태로 등교할 때, 하교할 때 하고 갈 수 있을지 저의 꿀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몇 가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로는 마스크 두 장이 필요합니다. 왜 두 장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잃어버리면은 네, 정말 그때는 답이 없죠. 학교에 여유분이 있다고 하지만 여유분으로 있는 게 학생 일 인당 두 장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우리가 학교를 하루 이틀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급적 학교에서 주는 마스크를 생각하지 않고 집에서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래서 마스크는 두 장 정도를 항상 들고 다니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지퍼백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마스크가 두 개였는데 하나는 쓰고 하나는 지퍼백에 넣어서 위생적인 상태로 가방에 넣어서 다닐 거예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네임펜입니다. 네임펜이 왜 필요하냐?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마스크를 잘못하다 보면 친구 거와 내게 헷갈리는 경우가 백 퍼센트 생깁니다. 그래서 그럴 때 마스크를 자기 것을 찾아갈 수 있도록 이름을 쓰려고 해요. 자, 진짜 간단하니까 여러분들도 저 보고 같이 따라 하셔도 돼요. 어떻게 할 거냐면 저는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보건용 마스크를 할 건데 이게 힘들다 하면은 미세먼지 마스크도 역시 비슷비슷해요. 여기 끝부분에 보면요, 만져보시면은 글씨를 쓰기 굉장히 좋습니다. 이 부분에 네임펜을 가지고 이름을 쓸 거예요. 제가 지금 한번 적어볼게요. 자, 여기 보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이름을 적었는데 이렇게 이름 적은 거 하나만으로도 마스크를 이런 식으로 끼고 있다가 벗었습니다. 친구들하고 섞였어요. 그때 자기 이름 보고 자기 거 찾아내서 쓰면은 네, 자기 마스크를 처음부터 끝까지 잘 쓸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으면은 나머지 하나는요, 지퍼백에 넣어서 여유분으로 가지고 계신 거예요. 엄청 간단하죠? 네, 이걸로 정말 간단하지만 학생의 안전하고 위생적인 등교 개학을 위한 마스크 관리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laughs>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학생의 위생, 용모 관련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저건 마지막이니까 인사하기 전에 제가 마스크를 끼고 오늘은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안녕!